김영옥의 시가 머문 자리. 해설이 있는 시낭송 시가 머문 자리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시낭송가 김영옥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한 편의 시와 해설을 곁들인 시낭송을 하려고 합니다. 시가 머물다 간 자리에서 감동의 꽃이 피어나고 공감과 치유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첫 번째 소개할 시는 김성수 시인의 아내의 맨발입니다. 김성수 시인은 1944년 강원도 횡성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조선일보 신춘문예 동시당선, 평화신문 신춘문예 시당선, 월간문학 시조부분 신인상이 당선되면서 동시, 시, 시조 등단 3관왕을 달성하셨죠. 올해 출간한 태기산을 시로 읽는다 외에 19권의 시집이 있으며 현재 원주시 교육청 문학영재반 지도강사, 횡성문화원 시조반 지도강사로 활동 중에 계십니다. 어느 날 시인은 잠자는 아내의 맨발을 바라보게 됩니다. 뒤틀리고 튀어나온 못생긴 아내의 맨발. 아내와 발, 두 삶은 참 묘하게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아내의 삶이란 우리 신체 일부 중 가장 대접을 못 받는 발과 같은 존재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매일 열심히 일해도 표가 나지 않는 아내의 일. 힘겨운 일을 해도 그저 당연히 해내야 하는 일이고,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드러나게 칭찬받지 못하는 발과 아내. 시인은 아내의 발을 통해 그동안 전하지 못한 고마움과 미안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김성수 시인의 아내의 맨발을 낭송하겠습니다. 아내의 맨발. 김성수.
잠든 아내의 맨발을 가만히 만져본다. 내 장뼘보다 조금 작은 발이지만 그 발로 누비고 다닌 거리는 아마 수천리는 되리라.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하여 쉴 새 없이 돌아다녀 그 예쁘던 발이 조금은 거칠어졌고 퇴행성 관절염을 앓아 볼품없어 보이는 아내의 맨발. 그 안에 서려있는 아내의 희생을 누가 알랴. 그 안에 농축되어 있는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누가 알기나 하랴. 밉다고 늘 감추기만 했던 엄지 발가락이 조금 튀어나온 아내의 맨발. 구두방에 가서도 맞는 신발이 없어 오랜 시간 고르고 고르다가 그대로 나오던 아내. 그때마다 난 따뜻한 위로의 말 변변히 해주지 못한 것이 정말 가슴 아프다. 저 아픈 발에 꼭 찡기는 신발을 신고 탁구를 칠 때 얼마나 아팠을까. 그래도 입술 꼭 깨물고 강원도의 명예를 위해 때로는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걸고 이국 땅에서도 최선을 다하던 아내의 맨발. 잠든 아내의 맨발을 꼭꼭 주물러 본다. 곤한 아내는 그저 쿨쿨 자고만 있다. 나는 미안하고 또 미안하다. 연민과 자책의 마음이 보슬비처럼 내 마음을 촉촉이 적신다. 아내의 못생긴 맨발이 이토록 예뻐 보이기까지 40년이란 오랜 세월이 걸렸다. 나는 참 무정한 남편이었나 보다.
네, 이 시는 누구나 한 번만 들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시입니다. 모두 5연으로 되어 있는데요. 1연과 2연에서는 아내의 발이 가족을 위해 봉사, 사랑, 헌신한 이야기를, 3연과 4연에서는 아픈 아내의 발에 대한 이야기와 탁구선수로 활약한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시인의 아내는 대단한 실력의 탁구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열린 한중일 친선 생활체육 탁구 경기에 우리나라 국가대표로 참가하셨으니 말입니다. 1년이 아내의 맨발을 가만히 만져보며 시작했다면 5연은 아내의 맨발을 꼭꼭 주무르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안하고 미안한 마음을 맨발을 주무르는 일로 표현한 듯 합니다. 이 시를 썼을 때가 결혼 후 40년이 된 시기였으니까요. 지금으로부터 17년 전에 이 시가 쓰여졌습니다. 시를 쓴 이후 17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고생한 아내의 맨발을 주무르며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하니 아내에 대한 사랑이 정말 남다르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원주시 부부상도 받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행은 나는 참 무정한 남편이었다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저는 시인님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시인님은 절대로, 절대로 무정한 남편이 아니시라고요. 김성수 시인의 아내의 맨발을 감상한 여러분, 오늘은 가족의 발을 주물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랑과 연민의 마음이 보슬비처럼 촉촉이 적실 것 같습니다. 김성수 시인의 아내의 맨발과 함께 머물렀던 이 시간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감동적인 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